Hola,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스페인어 강사 예시입니다. 오늘 함께 볼 문장은요. 나는 음악을 좋아해 입니다. 필요한 단어부터 확인해 볼게요. 오늘 필요한 단어 첫 번째는 아주 중요한 동사입니다. 마음에 들다, 즐거움을 주다, 좋아하다, gustar, gustar, gustar. 여러분, 이 gustar 동사는요, 현재 시제일 때 규칙 동사예요. 그 다음 단어는 음악, música, música, música. 자, 그러면 이 단어들을 들고 오늘의 문장 만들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 아주 재미있는 문장 구조를 배워보려고 합니다. 한국어로는 나는 음악을 좋아해 라는 이 표현이 스페인어에서는 조금 다르게 표현된답니다. 바로 나에게 즐거움을 줘 음악이, 이런 구조를 가지는데요. 우리가 배운 간접 목적격 대명사를 활용하는 구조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런 gustar와 같은 동사는 뒤에 나오는 대상에 따라 형태가 변한답니다. 바로 그 대상이 주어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러면 오늘 우리가 만들고 싶었던 문장에서는 나에게 즐거움을 주어 음악이, 음악이 주어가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gustar 동사는 어떻게 변화할까요? 삼 인칭 단수 형태인 gusta로 변화합니다. 자, 그럼 순서대로 만들어 보면 나에게 me, 즐거움을 주어 gusta, 음악이 la música. 이렇게 gustar 동사 뒤에 나오는 그 대상은 주어 역할을 하기 때문에 명사는 관사와 함께 쓰입니다. 순서대로 다시 천천히 말해볼까요? 나는 음악을 좋아해. 나에게 즐거움을 줘 음악이. Me gusta la música. Me gusta la música. Me gusta la música. 그렇다면 부정문은 어떻게 만들까요? 나는 음악을 안 좋아해. 이때는 간접 목적격 대명사 앞에 no를 써서 No me gusta la música. No me gusta la música. No me gusta la música. 이렇게 쓰면 된답니다. 오늘은 이렇게 두 가지를 잘 기억하시면 돼요. 나는 음악을 좋아해. Me gusta la música. Me gusta la música. 부정문은 간접 목적격 대명사 앞에 no를 써서 나는 음악을 안 좋아해. No me gusta la música. No me gusta la música. 이렇게 잘 기억해 주세요. 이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필요한 단어부터 확인해 볼게요. 일 번 생선, pescado, pescado, pescado. 이 번 음식, comida, comida, comida. 그 다음 단어는 멕시코의 mexicano, mexicana.
Mexicano, mexicana. 그러면 여러분, 멕시코 음식 이거는 어떻게 만들면 좋을까요? La comida mexicana. La comida mexicana. La comida mexicana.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 단어들을 들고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일 번 문제부터 출발할게요. 일 번 문제는 나는 생선을 안 좋아해 입니다. 순서대로 가볼까요? No me gusta el pescado. No me gusta el pescado. No me gusta el pescado. 잘 풀어보셨나요? 자, 그러면 이제 이 번 문제로 가볼게요. 이 번 문제는 조금 응용이 될 거예요. 여러분 잘 확인해 보세요. 이 번 문제는 너는 멕시코 음식을 좋아하니? 입니다. 이번에는 너에게 물어보고 있네요. 구조를 바꿔서 생각해보면 너에게 즐거움을 주니 멕시코 음식이? 네, 이런 구조로 말을 하게 됩니다. 하나씩 만들어 볼까요? 너에게 te, 즐거움을 주니 gusta, 멕시코 음식이 la comida mexicana, te gusta la comida mexicana, te gusta la comida mexicana, te gusta la comida mexicana. 여러분은 어떠세요? 오늘은 gustar 동사를 활용해서 문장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대표 문장과 응용 문장 한 번 더 확인해 볼게요. 일 번, 나는 음악을 좋아해. Me gusta la música. Me gusta la música. 이 번, 나는 생선을 안 좋아해. No me gusta el pescado. No me gusta el pescado. 삼 번, 너는 멕시코 음식을 좋아하니? Te gusta la comida mexicana? Te gusta la comida mexicana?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오늘도 공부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또 재밌게 공부해요. Hasta luego!